어, 안녕, 우리 친구들. 어, 송나라 지난번에 처음 했었어. 그런데 좀 헷갈릴 것 같아서 한번 학습지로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 음. 송이 건국하면서 어, 사실 송이 어떤 나라가 건국을 했냐면 어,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절도사 세력이었어. 송의 건국은 당 멸망 이후 누가 절도사. 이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장군들이나 군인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했지. 절도사들이 세운 여러 나라로 분열을 한 상태였는데 그러니까 어, 송이 건국하기 전에 어찌됐건 절도사들이 세운 여러 나라로 분열되어 있었어. 찢어져 있는 여러 나라가 있었는데 그때 그 절도사 세력 중에 한 명인 누가? 조광윤이가 송을 건국하게 돼. 그러니까 조광윤은 조금 센 절도사였겠지. 그치? 어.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송태조라고 나와 있잖아. 여기서의 송태조는 뭐냐면 송나라를 세운 첫 번째 왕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 송태조 조광윤이 어떤 정책을 세웠느냐라고 그때 얘기했었어. 이거는 다 알지? 무슨 주의? 문치주의였어. 절도사 송태조는 즉 어, 조광윤은 문치주의에 어, 빠져 있었어. 문치주의가 무엇이냐면 본인도 절도사였기 때문에 절도사에 의해서 또 송나라가 무너지기를 원하지 않았던 거야. 그래서 문치주의라는 것은 절도사 세력을 약화시키고 싶었던 거고 그러면서 자기의 권한을 자기의 왕권, 황제권을 강화하고 싶었어. 이 조광윤이 하고 싶었던 건 문치주의면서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황제권 강화야. 음, 황제권 강화라는 건 다른 말로 뭐라고 말할 수 있겠니? 왕권 강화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문치주의와 황제권 강화가 바로 송태조 조광윤의 하고 싶었던 일이었던 거야. 그래서 절도사 세력을 약화시키고 문인 관료를 우대했어. 공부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문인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공부하는 사람들이 막 활성화가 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사대부 계층이지. 사대부 계층이라는 건 공부한 사람들, 공부한 사람들끼리의 그런 모집, 그런 어, 단체를 우리가 사대부라고 해. 자, 사대부 계층이 형성이 됐겠지. 뭐로? 문치주의의 어떤 정책으로 인해서. 그러면서 이제 황제권을 강화하고 싶어 했으니 군사제도를 개혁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중앙군을 강화했어. 왕을 지키는, 황제를 지키는 군을 강화하고, 그리고 황제가 군사권을 장악하는 거야.
황제가, 그러니까 황제가 누구겠어? 조광윤이지. 조광윤이 군사권을 뭐 할 수 있는 거야? 지휘할 수 있는 장악권을 갖고 있는 거지. 그리고 또 과거제도를 개혁했는데 과거제를 볼 때 일 차, 이 차, 삼 차의 권한에, 삼 차의 그 순에 맞춰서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합격된 사람들을 이제 관리로 뽑는 거지. 근데 삼 차 시험 볼 때 뭐 하는 거지? 그 황제가 마지막 시험을 보게 만들었지. 그치? 그리고 굉장히 엄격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시험 보기 위해서 등록법과 호명법을 실시했어. 음. 그래서 자기의 그 글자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누군가가 알고 그 사람을 뽑지 않도록. 그래서 이걸 무슨 제도라고 하냐면 과거 제도를 보는데 굉장히 정확하게 시험을 일 차, 이 차, 삼 차로 보면서 등록법, 호명법을 실시했기 때문에 이거를 전시제도라고 했었어. 기억나지? 자, 그렇게 있었는데 여기 이때 이 송태조의 개혁인 문치주의 황제권 강화를 가지고 굉장히 뭐 했었냐면 불안해했었어. 누군가가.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왕안석이란 말이야. 왕안석은 뭐냐면 지나친 문치주의에 인한 문치주의로 인해서 군사권이 많이 약화되어 있다. 그래서 북방민족의 애들한테 공격을 받을 뿐만 아니라 걔네들한테 일괄적으로 뭔가를 막 갖다 줘야 되는 거야. 우리를 좀 봐달라. 음, 그래서 북방민족에게 은이나 비단 이런 걸 제공하니까 나라는 재정이 빈궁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래서 민생을 안전하자, 안정시키자, 우리 백성들을 좀 안정시키고 나라를 좀 강하게 해보자 라고 해서 어떤 개혁을 시도했지만 어떤 사대부 개혁파들의 반대로 사대부들의 어떤 보수파들의 반대로 실패를 하게 돼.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렇게 실패를 하고 나서 이제 송나라도 사실은 오래 갈 수가 없어. 누구의 공격으로? 음, 바로 누구의 공격이냐면 반짝반짝한 나라, 바로 금의 공격으로. 어, 여진 금인데 이제 금나라가 어, 송나라를 공격하잖아. 그치? 어, 그래서 음, 금의 공격으로 금나라, 금의 공격으로 이제 송나라 사람들이 밑으로 내려오지. 그래서 그 남송을 만들게 되고 최종적으로 송나라는 누구한테 공격을 받아서 멸망하냐면 바로 원의 침략을 받아. 음, 요렇게 해서 어, 송나라가 마무리가 되고 이제 학습지를 확인하자면 송나라의 경제는 음, 그때도 얘기했지만 농지를 확대했다 그랬어. 그치? 농지를 확대해서 뭐를 모내기법, 그치? 모내기법이 뭐였어? 농사를 질 수 있는 기술이잖아. 모내기법이 이때, 이때 처음 나온 거야. 쌀을 어떻게, 그 쌀 모 있잖아. 우리가 왜 쌀을 씨를 뿌리는 게 아니잖아. 모종을 만들잖아. 그치? 그래서 모종을 만들어서 뭐 하면 그 바, 논에다가 심으면 훨씬 더 뭐가 잘 자라거든. 그래서 모내기법을 이런 농업 기술이잖아. 농업 기술이 발달이 됐고 그래서 농업 생산력이 향상됐어. 그다음에 수공업이 발달했고 상업이 활성화됐으면서 동업조합이라는 게 뭐냐면 장사를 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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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이렇게 행이나 작 같은 그들만의 조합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서로 뭐하기 위해서 돈을 더 잘 벌기 위한 노동조합 같은 것들이지. 그리고 지폐는 어떤 거였겠어? 음, 바로 어, 이제 얘네들 교자라는 지폐를 사용했어. 교자. 음. 이게 원나라랑 조금 헷갈려. 잘 들어. 송나라는 교자를 사용하잖아. 근데 이따가 배울 원나라는 있잖아. 교초를 사용해. 어, 그러니까 요걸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그 다음에 학문과 사상으로 들어가 볼게. 자, 이 우리가 음, 사대부 중심이었잖아. 이 사대부들 중에 누구 있었냐면 주희라는 사람이 있었어. 주희라는 사람이 뭐를 완성했지? 바로 성리학을 완성했지. 음, 성리학이라는 거 그때 기억하지? 우주의 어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본성은 우주하고 연관이 있다. 그 성자가 별성자라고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어, 화약무기, 그 다음에 뭐야? 어, 나침반. 그 다음에 활판, 인쇄술이 발명이 됐지. 요 세 가지는 송나라 때 최초로 기술이 발달한 거야. 되게 중요하니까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민문화가 발달합니다. 서민문화 발달하고 농업 발달하고 상공업 발달하고 많이 과학기술 발달하고 상당히 뭐했어요. 부흥한 거는 맞아요. 송나라 때. 근데 송나라 때 가장 아쉬운 게 뭐다? 군사력이 약했다는 거지. 왜냐면 너무 문치주의에 치우쳐 있었기 때문이죠. 자, 송해 해상교역 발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해 해상교역 발달이라는 거는 그때 안 했었어. 그래서 한번 교과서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 송은 주로 바다를 통해 여러 나라와 활발히 교류했거든. 그래서 큰 배를 만들어서 뭐에 이용했냐면 어, 그 무역을 이용했어. 무역. 무역을 했단 말이지. 그치? 어, 배를 타고 가서 뭔가를 팔고 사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항해에는 뭐를 사용했겠어? 나침반을 사용했겠지. 그치? 그래서 항해 기술이 굉장히 발달을 했어. 항해 기술이라는 건 뭐냐면 바닷가에 나가서 뭐 하는 거야? 배 타고 나가서 물건을 사고 파는 거지. 이럴 때일수록 송나라가 잘 살게 되면 옆에 있는 나라들이 와서 못 살게끔 뭐야, 해적들이 나타난단 말이야. 그 해적들을 뭐 하기 위해서 해적들을 무찌르고 또 이런 무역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바로 항구에 무역 사무를 맡아보던 관리자가 있었어. 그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박사라고 해. 음, 시박사를 두어서 해외 무역이라든가 또는 무역을 잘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관리자를 만들었어. 자, 근데 이 해외 무역 자체도 굉장히 번화한 도시에서 발달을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동네가 무슨 동네? 취안저우, 광저우 이런 데가 바로 뭐냐면 항구야. 항구인데 항구면서 도시인 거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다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도 나가서 무역을 하겠지만 이쪽으로 들어오는 상인들도 굉장히 많아. 음, 그래서 이슬람 상인이라든가 뭐 동남아시아 상인이라든가 인도 이쪽에서 오는 서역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곳은 발달할 수밖에 없었어. 거기가 어디야? 취안저우하고 광저우였다는 거지.
송대에는 고려와 일본은 물론 동남아시아와 인도, 아라비아 등의 상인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갔어. 어디로 왔겠어? 취안저우, 광저우, 그치? 여기에는 시박사라는 사람이 있었고, 음, 여기에 상인들이 오고 가면서 아라비아에서 온 인도, 아라비나, 아라비아나 인도라는 거는 서역 사람들이잖아. 그치? 우리가 서역이라는 걸 뭐라, 서역이라는 게 뭐야? 서쪽에, 중국, 중국 서쪽에 있는 나라들을 서쪽에 있는 나라들을 총 통칭해서 서역인이라고 얘기를 해. 그럼 서역인은 인도인도 되고 아라비아 상인들도 될 수 있는 거야. 어, 아라비아 상인도 될 수가 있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이 아라비아와 인도에서 아라비아 인도에서 오는 상인들은 와가지고 그 향료라든가 향료, 음, 그 다음에 상아, 진주 등을 가지고 와서 어, 팔았어. 어, 향료나 상아. 상아라는 거는 동물의 이빨이야. 물고기들, 이제 뭐 상어, 이빨, 그 다음에 뿔 같은 거, 그 다음에 진주 등을 가지고 와서 팔았고, 우리는 차, 도자기, 비단, 서적 등의 중국의 물품을 구입해서 돌아갔어. 그 사람들이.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중요한 파트입니다. 자, 북방민족의 성장이라는 겁니다. 자, 북방민족의 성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북방민족이라는 건 뭐냐면, 민찬이는 북방민족이 누군지 알아. 그치? 근데 이제 선생님이 어, 소리가 이제 처음 듣고 있으니까 선생님 설명을 해줄게. 북방민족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중국 사람들이 살잖아. 그치? 중국 사람들이라는 거는 이제 오리지널 우리가 한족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거든. 한족 사람들은 뭐냐면 중국 본토 사람을 얘기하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 굉장히 똑똑하고 이 사람들은 모여서 공부하는 걸 좋아해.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공부하면서 뭐를 하기를 좋아해? 과거 시험을 보는 걸 좋아해. 이런 사람들이 바로 중국 전통 한족 사람들이야. 근데 이 한족 사람들은 싸움보다는 뭘 더 잘하겠어? 공부를 더 잘하겠지. 그치? 근데 이 사람들이랑 같이 살지 않고 이 사람들 위에 사는 이 중국 변방, 이 외곽 쪽에서 사는 조금 바보 같고 바보 같으면서도 이 사람들은 뭐 하지 않아? 공부를 좋아하지 않아. 자, 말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야. 말을 타고 다니고 공부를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뭐야? 많이 움직이면서 사는 사람들이야. 움직이면서. 이걸 우리가 유목이라고 하잖아. 그치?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들은 이런 이쪽에 중국 변방에 살아. 이렇게 뭐 사막이라든가 추운 곳에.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북쪽에 있다. 그래서 북방민족이라고 하고 이 사람들은 사람들을 싸워가지고 사람들을 어, 때려가지고 싸워가지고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그 물건들을 가지고 오게 되거든. 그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을 오랑캐족이라는 말도 써.
오랑캐족, 북방민족, 그리고 말 타고 돌아다닌다고 해서 뭐라고도 해? 유목민족이라고도 해. 어, 이 말은 다 똑같은 말이야. 유목민족, 오랑캐족, 북방민족. 요 세 가지가 다 똑같은 말이란 말이지. 음. 그래서 요 사람들이 이 한족들을 호시탐탐 내려와가지고 막 때리고 가고 뭔가를 가져가고 이 사람들을 못 살게 만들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라기보다 이 사람들 특징이 있는 거지. 그치? 어, 누군가를 이렇게 어, 싸우거나 전쟁을 일으키거나 뭔가를 좀 어, 빼앗아가는 그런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는 북방민족 애들이야. 근데 북방민족의 성장이라고 지금 제목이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럼 얘네들이 뭔가를 성장했다는 거야. 이 바보들이 말이지. 음. 자, 한번 들어가 볼게. 자, 당이 멸망을 했어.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당이 멸망을 했던 거 알지? 그래가지고 송나라가 따당 하고 나타났잖아. 근데 당이 멸망하고 이제 중국의 오 대 십 국으로 분열한 건 이제 송나라 전이야. 음. 그래가지고 절도사들이 세운 나라들이었잖아, 이게. 그치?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뭐가 건국을 해? 송이 건국을 하지 않니? 근데 그때 주변의 유목민족들이 부족을 통합해서 국가를 세운 거야. 송나라가 나라로 세워질 때쯤 이 북방민족의 애들은 지네들끼리 유목민족들끼리 부족을 통합해서 국가를 세운 거야. 어, 잘 보고 있지? 음. 이들은 강력한 뭐를 앞세웠냐면 내가 뭐, 뭐 잘한다고 했지? 싸움 잘한다고 그랬지. 싸운다라는 건 군사력이거든. 군사력을 앞세워. 엄청 싸움 잘한다는 거지. 말 타고 뜨그덕 뜨그덕 따고 다니면서 말 타고 다니면서 막 싸움 막 쥐 패고 막 이러는 거야. 싸우고 막 어, 죽방 날리고 막 싸우고 막 어. 그래서 중국을 압박하기 시작한 거야. 중국이라고 한다라는 건 누구겠어? 한족 사람들을 압박하기 시작한 거지. 음. 자, 잘 들어봐. 아직 시작은 안 한 거야. 자, 야율아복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야율아복이라는 사람은 당 말의 혼란을 틈타서 너네 거란족 아니? 혹시? 어? 거란족 모르지? 이 거란족을 통합해가지고 거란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돼. 거란을 건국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거란은 말이지, 어, 우리나라랑 좀 천천지 왼수야. 왜냐면 너네 발해 알지? 우리나라 삼국 위에 있던 발해. 발해를 멸망시켜. 그리고 고려를 건국해. 아, 고려를 건국한단다. 고려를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란은 우리나라하고 천천지 왼수야, 사실은. 자, 그래서 또 중국의 하북지방에 진출해서 송나라를 대립한 거야. 송나라를 막 힘들게 만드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러면서 나라 이름을 뭐로 고쳤냐면 요요로 고쳐서 정복 왕조로 발전하였다라는 거야. 음. 선생님, 정복 왕조가 뭐죠? 지네가 정말 똑똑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왕, 그러니까 나라 같은 나라를 만들었다는 거지. 음, 왕조를 만들었다는 거야. 근데 사실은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얘네들은 똑똑한 애들이 아니라고. 야유라보기도 뭐냐면 북방민족의 한 나라 사람이었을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거란이라는 나라를 만들었잖아. 그치? 근데 이 거란이라는 나라가 뭐를 했어? 우리나라 발해를 뭐 했니? 발해를 뭐 했지? 멸망을 시켰어. 어떻게 조금 싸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해? 고려를 공격한단 말이야. 어, 우리나라잖아, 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거란하면 아주 치가 떨리는 거지. 근데 얘가 또 누구를, 어, 누구를? 송을 뭐해? 송을 뭐 조금 힘들게 만들었나 보지. 송과 대립된 상태였어. 그리고 이 거란이라는 나라가 이름을 바꿨어. 뭐로? 요로, 요라는 나라로 이름을 바꿨다는 거지. 요라는 이름으로 나라를 바꿔서 이 사람이 반짝반짝한 뭐야? 정복 왕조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지. 그치? 음, 뭐가 뭐가 된 거야? 거란이 요로 나라를 바꾼 거야. 누가 바꿨어? 야율아복이라는 애가 바꾼 거지. 그치? 이게 지금 첫 번째 음, 거란이 나라를 얘기했어. 거란이 이제 요로 나라를 바꾸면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 이제 핵심을 얘기하고 있었어. 그다음 두 번째, 송해 서북 지역에 있던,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교과서를 잠깐 볼게요. 음, 교과서를 잠깐 보게 되면 여기에 지금 음, 서하라는 곳이 살짝 왼쪽에 보이시죠? 어, 서하라는 나라. 그쵸? 어, 서하. 이 서하라는 나라가 어, 세워졌는데 서하는 어떤 나라가 세웠냐면 바로 서북 지역에 있던 탕구트야. 탕구트라는 그 족이 있어. 근데 얘도 북방민족애거든. 어, 자, 볼게. 탕구트야. 봐봐. 서북 쪽에 있던 누구? 서북 쪽에 있던 탕구트야. 탕구트. 탕구트도 누구다? 북방민족이다. 이 탕구트가 서하라는 나라를 세운 거야. 서하는 동서무역로를 장악하고 송을 압박했대. 아니, 죄다 누구를 혼내고 싶어서 누구를? 어, 송나라를 많이 혼내고 싶었나 봐. 그래서 자, 누가? 탕구트가. 탕구트가 누구를 세웠다? 어, 서하라는 나라를 세웠다. 근데 이 서하를 세운. 근데 이 서하라는 나라는 어떻게 했다? 동서무역을 장악했대요. 동서무역이라는 건 뭐냐면 동쪽 나라와 서쪽 나라를 오고 가면서 무역을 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뭐 했다? 송을 뭐 했다? 압박했다라고 지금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지금 우리가 첫 번째 야유라보기가 만든 거란, 그쵸? 거란이 이제 요가 되는 그런 상황을 배웠고요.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탕구트족이 누구를 만나요? 만들어요. 서하를 세우죠. 서하. 그쵸? 그래서 서하가 동서무역을 하고 송을 압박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뭐냐면 지금 두 번째, 응, 두 번째 내용이에요. 자, 세 번째 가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만주 지역에서는, 자, 여기 한번 책을 다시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만주 지역. 자, 만주 지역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 그, 옛날에 우리, 그, 어찌됐건 그 우리나라 위쪽이에요. 만주 지역에서 여진족이 성장해서 뭐를 만들었다? 금을 세웠어요. 아까 금 기억나죠? 우리 송나라 맨 처음 할 때 남송 만들어, 남송을 하게 했던 금나라 기억하죠?
금나라가 원래는 여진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진족이 금을 세워가지고 금은 또 송과 조금 친하게 지냈어. 그래가지고 요를 멸망시켰어. 요가 누구야? 바로 여기 거란족이 애들이 만들었던 요나라잖아요. 그쵸? 얘네를 멸망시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또 송을 공격하는 거야. 지랑 같이 연합했던. 응? 그래서 송을 남송으로 몰아내죠. 그리고 나서 금은 만주 일대를 비롯해서 화북지방까지 많이 지배하다가 몽골에 멸망을 당합니다. 네. 자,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만주 지역에서는 여진족이 성장해서 반짝반짝한 나라 누구? 금을 세웠단 말이지. 금은 송과 연합하여서 누구를 멸망시켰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누구를 멸망시켰다? 요나라를 멸망시키죠. 그쵸? 그리고 나서 또 이후 송을 공격하는 거야. 그래서 남쪽으로 몰아내고 금은 결국 누구에 의해서 멸망됩니까? 그쵸? 어, 몽골에 의해서 멸망됩니다. 자, 세 번째 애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애들은 누구예요? 바로 여진족 애들이죠. 여진족 애들이 어? 잘 보고 있죠, 지금? 여진족 애들이 뭐 누구를 만들어요? 반짝반짝반짝한 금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나서 누구를 멸망시키죠? 요를 멸망시키죠. 음, 요를 멸망시키고 어? 요를 멸망시키고 누구를 공격해요? 송을 공격하죠. 그쵸? 그러다가 누구한테 멸망당해요? 몽골에 의해서 몽골에 의해 멸망. 그쵸? 몽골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이게 누구다? 바로 이제 여진족이라는 거죠. 그쵸? 음. 자, 그러면 얘네들이 선생님 잘 따라오고 있죠? 잘 보세요. 얘네들이요, 사실은 북방민족이잖아요. 그쵸? 북방민족 첫 번째가 누구였어요? 잘 보세요. 누구야? 요. 그쵸? 두 번째 서하. 그 다음에 세 번째 금나라. 그쵸? 이렇게 세 나라였는데 사실은 정리 한 번만 해볼게요. 이 요나라는 처음에는 어떤 나라였어요? 야유로, 야유라보기가 만들었던 거란이죠. 그때 거란이 누구를 쳐들어갔어요? 우리나라 발해를 멸망시키죠. 발해 멸망시키고 누구를 또 공격해요? 고려를 공격했잖아요. 우리나라. 그쵸? 고려를 공격하면서 마지막에는 누구를 또 대립시켜요? 송과 대립됐다라는 건 송을 힘들게 만들었다는 거고 자꾸 뭐 했다는 거예요? 찝쩍찝쩍 됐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결국 얘는 나라 이름을 뭐로 바꿔요? 요로 나라 이름을 바꿔서 정복 왕조가 되죠. 정복 왕조가 됐다라는 건 뭐냐면 나라다운 나라로 발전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서하예요. 서하는 처음부터 서하가 아니라 누구족이? 탕구트족이. 탕구트족이 무슨 나라를 만들었어요? 탕구트족이 서하라는 나라를 세워요. 서하 세움. 음. 서하 세우고 나서 얘네들이 동서무역에 굉장히 어, 탁월했어요. 동서무역을 하고 그러면서 뭐를 하냐면 송을 압박했다. 어, 요 정도까지 외워주시고 또 이제 금나라는 원래 어떤 나라였습니까? 네, 여진족이었죠. 네, 여진족도 다 어, 북방민족이었어요. 얘가 뭐를 세워요? 반짝반짝 금을 세우죠. 금을 세웠는데 되게 못됐어. 그치? 누구랑? 송과 연합해서 누구를 멸망시켜? 위에 있는 요를 멸망시키죠. 요 멸망. 요 멸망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음, 송을, 송을 공격하죠.
송을 공격해. 그래서 결국 송을 공격해서 송을 남송하게 만들죠. 남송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얘는 누구한테 멸망당합니까? 네, 몽골에 의해서. 몽골에 의해 누가 멸망되죠? 네, 음, 금이 멸망됩니다. 얘네들이 누구다? 얘네들이 누구다? 바로 북방 민족이다. 근데 북방 민족이 나름대로 뭐를 했다? 어, 성장을 했더라. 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중요한 거 하나를 좀 안 하고 있어요. 선생님 지금, 지금 중요한 거 따라와 주세요. 송나라가요. 아니, 이 북방민족 얘네들이요. 사실은 잘 보세요. 음. 북방민족 요거 따라와 주세요. 요거. 자, 북방민족 애들은 한족 애들이 아니에요. 선생님 말씀드렸죠. 한족 애들은 엄청 똑똑하거든요. 근데 북방민족 애들은 말을 타고 다니면서 머리는 좋지 않고 싸움만 탁월하게 준비되어 있는 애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런 바보 북방민족들이 갑자기 똑똑한 한족들을 다스리게 되어 온 거죠. 그러니까 정복 왕조를 했다라는 건 보세요. 발해를 멸망시키고 고려를 공격하고 송을 대립하고 또 이제 송을 압박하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주변에 있는 한족들을 괴롭혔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정복 왕조를 세웠거든요. 그래서 한족을 다스리기 위해서 얘네들이 그 이중 통치 방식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중 통치 방식이 뭐냐면 저기다 적을게요. 이중 통치 방식을 가져요. 지네 나라 애들은 부족제를 하고요. 그다음에 한족 애들은 한족 애들이 좋아하는 군현제를 사용해서 걔네들을 다스려요. 음, 그리고 지네도 좀 똑똑하다라는 거, 지네도 지금 나라를 만들었다는 걸 과시하기 위해서 고유 문자를 만들어요. 고유 문자를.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중 통치 방식으로 얘네들을 다스린다고 했었죠? 네, 이런 이제 멸망을 해서 그 근처에 있는 한족들을 다스리거든요. 얘네들이요. 자신의 부족들은 뭐를 했다? 어, 자신들은 부족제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전통 얘네들이 누구냐? 북방민족 애들은 부족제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지네들은 부족제를 하고 자기네들이 지금 식민지로 하고 있는 한족 애들은 중국식 군현제를 해서 지네들을 사용하는 거죠. 걔네들을 다스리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중통치 방식이라고 하고요. 고유 문화, 고유 문화인데 고유 문화 중에 뭐다? 고유 뭐냐면 문자를 만들어요. 음, 한글처럼 글자를 만들어서 자신의 고유한 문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을 했다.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예요. 자, 북방민족 성장 기억하시죠? 자, 유목민족들이 부족을 통합하여 국가를 건국하게 되죠. 그래서 강력한 군사력을 앞세워서 중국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누가 북방 애들이 갑자기 한족 애들한테 내려와서 얘네들을 다스리기 시작한 거죠. 그쵸? 음, 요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나라는 원래 누구였어요? 거란족이었죠? 근데 발해 멸망시키고 고려 공격하고 송과 대립했다. 또 서하는 원래 누가 만드는 거예요? 탕구트족이. 탕구트족이 서하를 세웠죠? 동사무용, 동서무역로 장악했고 송을 압박했죠.
금은요, 원래는 여진족이었죠? 근데 어, 금나라 반짝반짝한 금나라로 만들어서 요를 멸망하고 송을 공격하고 지가 몽골에 멸망당합니다. 자, 요런 정복왕조를 만들었던 북방민족 애들은 한족 애들을 어떻게 다스렸냐면 이중통치 방식으로 자신의 그 어, 북방민족 애들은 지네들은 부족을 좋아하거든요. 걔네들은 부족제로 다스리고 한족 정통 그 중국 애들한테는 군현제. 군현제라는 건 뭐냐면 이게 군과 현으로 어떤 지역을 여기를 다스린다 싶으면 여기 이제 강내라고 봅시다. 여기가 원래 중국 한족 애들이 사는 애들인데 북방민족 애들에서 다스리게 생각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군과 현으로 이렇게 지역을 자르는 거예요. 여기는 쌍용 아파트, 여기는 뭐 어디 아파트, 어디 아파트 나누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또 관리자를 하나 또 뽑아가지고 거기를 현으로 나눠서 또 이제 관리자가 가서 관리하는 그런 군현제 방식의 관리 시스템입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시스템으로 나라를 이끌어간다고 해서 이중 통치 방식이라고 하는 거고요. 또 고유 뭐를 만들었다? 네, 문자를 만들었다. 지네도 똑똑해 보이려고. 그래서 고유 문화를 지켰다 해서 송나라와 북방민족까지 지금 얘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잠깐만 쉴게요.